에스케이 리뷰 개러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자동차와 모빌리티 이야기를 잠시 벗어나 전세계 방산 시장을 뒤흔드는 충격적인 무기, 바로 이천이십육 년 형 차세대 전장용 기관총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단순히 총기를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현대전의 판도를 바꾸고 미래 전투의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할 수 있는 이 무기의 본질과 의미를 탐구하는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공개된 이 차세대 전장용 기관총은 단순한 화기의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인공지능과 첨단 센서 기술이 결합된 진정한 차세대 전투 플랫폼입니다. 기존의 기관총이 단순히 빠른 발사 속도로 적을 제압하는 데 집중했다면 이 무기는 상황을 분석하고 스스로 목표를 식별하며 아군과 적군을 구분하는 지능형 시스템으로 발전했습니다. 전통적인 화력의 스마트한 두뇌를 장착했다고 할 수 있죠. 이 무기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발사 속도와 안정성입니다. 초당 수십 발에 달하는 연사 능력은 전장을 단숨에 제압할 수 있는 압도적 화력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단순히 빠른 발사 속도에 그치지 않고 반동 제어 기술과 냉각 시스템이 완벽하게 결합되어 장시간 사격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기존 기관총이 장시간 사용 시 과열과 반동 문제로 효율이 떨어지는 점을 완벽히 극복한 것이죠. 또한 인공지능 기반 조준 시스템은 전장의 패러다임을 바꿉니다. 카메라와 레이더, 열상 장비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를 에이아이가 즉각 분석해 최적의 표적을 제시합니다. 이는 단순히 사수가 조준경을 통해 적을 찾는 단계를 넘어 무기가 스스로 최적의 공격 각도와 사격 타이밍을 산출하는 수준에 이른 것입니다. 그 결과 명중률은 비약적으로 상승하고 불필요한 탄약 낭비가 크게 줄어듭니다. 현대전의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네트워크 중심전입니다. 이 무기는 단독으로 강력할 뿐만 아니라 전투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드론, 장갑차, 지휘본부와 실시간으로 정보를 주고받습니다. 예를 들어 드론이 상공에서 적의 움직임을 포착하면 그 데이터가 기관총에 즉시 전송되어 표적이 자동으로 설정됩니다. 즉, 한 명의 병사가 이 무기를 운용하더라도 사실상 전장의 여러 전력을 동시에 활용하는 효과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무기는 경량화와 모듈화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전통적인 중기관총은 무겁고 이동이 어려운 단점이 있었지만 신소재와 탄소복합 구조를 적용해 중량을 크게 줄였습니다. 또한 모듈화 설계를 통해 상황에 따라 손쉽게 부착 장비를 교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근접 전투 상황에서는 단축형 배럴과 소음기를 장착하고 장거리 방어 상황에서는 고배율 스코프와 확장 탄창을 결합할 수 있습니다. 즉, 하나의 무기로 다양한 전술 환경에 대응할 수 있는 다목적 성능을 갖춘 셈입니다. 탄약 시스템 또한 진화했습니다. 전통적인 탄환 외에도 스마트 탄환 개념이 도입되어 발사 후 궤도를 조정하거나 특정 목표물에 특화된 공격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방탄 장비를 착용한 적이나 차량, 드론과 같은 고속 기동 목표물도 효과적으로 제압할 수 있습니다.
탄약과 발사체의 지능화는 무기의 가치를 몇 단계 끌어올리는 혁신적인 요소입니다. 전투원 보호 측면에서도 눈에 띄는 혁신이 있습니다. 이 무기는 원격 사격 모듈과 결합할 수 있어 병사가 직접 노출되지 않고도 원격에서 조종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무인 차량이나 고정식 방어 기지에 탑재해 무인화된 전장 운영이 가능하다는 점은 향후 현대전의 지형을 크게 바꿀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이 무기를 단순히 총기가 아니라 전투 시스템으로 정의합니다. 이는 과거의 무기가 단순히 인간의 손에 들려진 도구였다면 이제는 스스로 생각하고 연결되며 전장 전체의 전략과 조화를 이루는 하나의 네트워크 노드로 진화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차세대 전장용 기관총이 공개되자 국제사회에서도 큰 반향이 일어났습니다. 군사 강국들은 이 무기를 면밀히 주시하며 자체 개발 혹은 대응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기존의 전차나 항공기와 같은 대형 무기체계와 달리 보병 화기 단계에서 이 정도의 혁신이 이루어진 것은 극히 이례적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비정규전, 도심전, 게릴라전 등 다양한 환경에서 이 무기가 가지는 가치는 상상 이상으로 크다고 평가됩니다. 에스케이 리뷰 개러지는 단순히 자동차를 리뷰하는 채널이지만 우리는 이동수단과 무기체계가 모두 기술의 결정체라는 점에서 깊은 연관성을 본다고 생각합니다. 자동차가 속도, 효율, 안전성을 추구한다면 무기는 화력, 정확성, 생존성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두 분야 모두 인공지능, 네트워크, 신소재라는 공통된 기술 기반 위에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차세대 전장용 기관총은 바로 이런 흐름의 상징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인류는 언제나 더 빠르고, 더 강력하며, 더 똑똑한 도구를 만들어왔습니다. 이번 무기는 그 연장선에서 등장한 결과물이지만 동시에 단순한 무기 그 이상으로 전장의 개념을 새롭게 정의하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이 무기가 실제 전투 환경에서 어떤 성능을 보여줄지, 또 국제 안보 질서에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지켜보는 것은 매우 흥미로운 일입니다. 에스케이 리뷰 개러지는 앞으로도 이렇게 자동차와 더불어 세상을 바꾸는 기술의 진화를 계속 조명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천이십육 차세대 전장용 기관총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